시월 되자마자 셧다운이 발생을 했죠. 시장에서는 셧다운이 아무런 영향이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번 영상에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산안 부결, 미국 정부 셧다운, 트럼프 민주당원 해고 기회, 대래 박수. 그 셧다운 관련해서는 제가 월요일날 실시간 방송에서 살짝 좀 얘기를 드렸었죠. 시월 되자마자 셧다운이 발생을 했죠. 시장에서는 셧다운이 아무런 영향이 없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그럴까요? 이번 영상에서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셧다운이 뭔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좀 정의부터 설명을 드리고 갈게요. 자, 미국 의회는 어, 의회가 이제 정부를 운영하는 자금, 어, 자금을 이제 조달받아서 이제 의회가 정부를 이제 굴려야 되는데 열두 개 지출 법안을 통과를 못했어요, 이번에. 이거는 민주당과 공화당이 서로 이렇게 협의를 통해서 자금 조달 이제 지출을 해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 지금 위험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이미 칠월 사일 날 독립기념일 날이죠. 그날 이제 감세 법안을 통과가 시켰고, 트럼프 대통령이 감세 법안 안에 오억 달러 정도 어, 재정을 찍을 수 있는, 국채를 발행할 수 있는 그 법안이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과 공화당의 이런 부채한도 협상 이런 것들이 불발이 나서 셧다운이 발발했었더라도 어떻다? 시장이 크게 무너지지 않는다. 시장에서 가장 무서워하는 건 뭐냐면 미국의 국채 이자를 지급하냐 못하냐 그거예요. 전 세계 글로벌 기관들, 기업들 얘네들이 미국 국채를 담았죠. 근데 미국이 국채 담은 사람들한테 이자를 못 줘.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refinancing 차환을 해야 되는데 차환할 돈이 없어. 그럼 미국이 부도가 나는 거죠. 무너지는 거죠. 그럼 글로벌 증시나 뭐 암호화폐 시장 다 무너지죠. 근데 지금은 그런 상황이 아니죠. 이미 칠월 사일 날 어떻게 됐다? 감세 법안을 통해서 미국이 돈을 찍을 수 있는 재정이 있는 상태다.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도 칠월 사일 날 여기 통과가 됐기 때문에 배짱내 하는 거예요. 오히려 좋다. 어, 민주당 얘네들 때문에 더 못했고, 지금 백악관 홈페이지 가면은 미국 정부가 셧다운 됐습니다. 누구 때문에? 민주당 때문에. 어, 이제 정치 싸움이 들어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차피 미국 정부는 지금 트럼프 정부는 돈 쓸 돈이 있으니까. 그럼 지금 당장 셧다운 때문에 막 주식시장이 무너지고 코인시장이 무너진다? 라고 보긴 어렵겠죠. 어, 그리고 요 셧다운이 발발하면 이제 어떻게 되는 거냐면 국방이라던가 법을 집행한다던가 뭐 사회보장이라던가 필수 서비스는 계속 운영이 되기는 해요. 하지만 뭐 여권 발급, 뭐 국립공원 관리, 좀 필수적이지 않은 것들이 있죠. 필수, 뭐 비필수 나온다 그러면 좀 비필수에 해당되는 그런 서비스들은 다 중단입니다. 그래서 요것 때문에 좀 피해보는 공무원분들이 한 팔십만 명 정도 된다 그래요. 무급으로 근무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그럼 한번 봅시다. 셧다운 지속 기간. 어, 역사적으로 천구백칠십육 년도인가 그때 이후로 미국의 셧다운은 스무 번 발발했거든요. 셧다운 지속 기간은 평균 구 일이에요. 십 일이 안 됩니다. 이 주를 못 넘었어요. 어, 열흘 정도 못 넘고 항상 셧다운을 종료를 했습니다. 민주당과 공화당이 서로 이제 어, 합의를 했다는 거죠. 최장 기록, 최장 기록을 세운 게 삼십오 일인데 언젠지 아세요, 여러분들? 아이러니하게 트럼프 일 기 때예요. 이천십팔 년도. 그때도 셧다운이 발발을 했거든요. 트럼프 일 기 때 삼십오 일. 거의 한 달 넘게 끌었죠. 그래서 막 아마 그때 기억이 그게 맞나 안 맞나 모르겠는데 막 트럼프 대통령이 그 의회에서 막 컵라면 먹고 막 그랬었거든요. 급식도 이제 안 나오니까 밥도 어, 막 사 먹고. 예, 이제 미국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이제 배달의 민족 시켜가지고 짬뽕 하나 사 먹고 뭐 그렇게 노는 거죠. 먹는 거죠. 음. 삼십오 일 동안 지속이 됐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많은 경제방송, 코인방송들 보시면은 셧다운 천구백칠십육 년도 이후에 스무 차례 발생을 했는데 크게 안 빠졌어. 어차피 매년마다 생기는 연례 행사야. 에스앤피 오백 지수 거의 변동 없었고 오히려 올랐다. 셧다운 크게 영향 안 줘. 이렇게들 많이들 들으셨을 거예요. 저도 그렇게 얘기를 드려왔었고 맞는 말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여러분들 증시에 큰 영향 못 줍니다. 근데 여러분들 무슨 전제 조건이 붙었어요? 영향 못 줘요. 증시 올라갈 수도 있어요. 코인도 좋을 수 있습니다. 오늘 시월 일일 뭐 셧다운 아직, 어, 시장에 영향을 줬는지 안 줬는지 잘 확인할 수는 없지만 미장이 아직 안 열렸으니까 비트코인 올라가잖아요. 여러분들 이더리움도 그렇고 좋을 수 있어요. 단기적으로. 제가 월요일도 말씀을 드렸고 크게 영향 못 준다. 근데 여기에 단기적, 단기적일 때, 음, 단기적일 때는 여러분들 좋아요. 트럼프 대통령이 웃죠? 단기적일 때는. 왜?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이 왜 좋아하는지 아세요? 셧다운 되면? 아까 팔십만 명이 무급으로 일을 해야 된다 그랬죠? 휴직해야 된다 그랬죠? 팔십만 명 월급을 안 줘야 된다고 생각해 볼게요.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뭐예요, 그게? 재정을 적게 쓰는 거겠죠? 트럼프 대통령이 항상 얘기하는 게 바이든 때 돈을 너무 많이 찍었다. 우린 재정 적자 폭을 감소할 거다. 채권 안 찍어도 되겠네요. 재정 적자 폭 신경 안 써도 되겠네요. 그리고 고용 지표가 조금씩 무너지면 연준이 어떻게 해요? 시월 달에 금리를 무조건 내릴 수밖에 없겠네요. 야, 셧다운을 발발했더니 어? 그 책임은 백악관 홈페이지에다가 민주당 탓을 해. 첫 번째, 민주당 탓. 그리고 두 번째, 고용지표 둔화로 인한 금리 인하. 그리고 세 번째, 재정 감축. 안 그래도 일론 머스크랑 같이 해서 정부 효율부를 통해서 막, 어? 일 안 하는 공무원들 잘랐는데 이제는 명분이 생겼다. 셧다운 때문에 자르게, 자를 수 있게끔 됐다. 세 가지가 지금 맞물렸잖아요. 어차피 칠월 달에 내가 감세 법안에다가 돈 찍는 거 넣어놨기 때문에 재정 조달할 수 있었기 때문에 괜찮다. 끌고 가보자. 단기적은 좋죠. 장기적은 어떨까요? 여러분 장기적으로 끌고 가면 트럼프 불리해요. 안 좋아요. 증시나 코인 시장 빠져요. 팔십만 명 무급휴직이거든요. 거기다가 하루에 손실 금액을 예상을 해봤는데 사억 불이에요. 사억 불. 한 달만 해도 백이십억 불이에요. 지디피 얼마나 빠질까? 그리고 여러분들 팔십만 명이 무급하는 게 연방정부 공무원이죠. 연방정부 공무원만 안 좋을까요? 여기랑 연계되어 있는 민간 기업들, 이분들도 고용시장이 감소가 돼요. 감축이 돼요. 안 좋아요. 고용시장이 안 좋다는 건 당연히 소비도 감소할 수 있다는 거겠죠. 미국의 경제가 안 좋을 수 있어요. 경기 둔화가 올 수 있다고. 음? 여러분들 셧다운이 발발을 하면은 우리가 항상 막 기대하죠. 씨피아이 높게 나왔나요? 낮게 나왔나요? 코인이슈님 뭐 피씨이 지표는 어땠나요? 이거 다 발표 안 돼요. 안 그래도 지금 트럼프 관세 정책 때문에 물가가 높아졌는지 떨어졌는지 막 시장 참여자들은 막 어? 밤샘 막 밤잠 설쳐가면서 촉각을 곤두세워서 보고 있어. 근데 이게 발표가 안 돼. 그럼 여러분들 어때요? 시장 참여자들은 야, 발표 안 되니까 가자. 무조건 상승하자. 우리 개미들처럼 그렇게 생각할까? 아니면 불안할까? 불안하죠. 불확실성은 올라가겠죠. 음? 불확실성이 올라가면 어디에 가장 최우선적으로 반영이 돼요? 시장이 좋다 나쁘다 최우선적으로 반영되는 곳 채권 시장이잖아요. 여러분들 십 년물 국채금리부터 시작해서 장기채금리 올라갈 거예요.
장기채금리 올라가면 실물, 실물 경제에도 타격을 줄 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셧다운 걱정하지 마세요. 괜찮습니다. 무조건 가자. 상승 어, 외치는 거? 오케이, 알겠어요. 단기적일 때. 장기적으로 가면 무너질 수 있다고요. 흔들릴 수 있다고요, 여러분들. 응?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가장 그냥 상승만 바라보고 야 이제는 좀 너무 지쳤다 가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셧다운이 최대한 짧게 끝나기를 기도하세요. 이 주 이내면은 괜찮죠. 평균 구 일이니까. 이 주 뭐 십사 일이니까 뭐 이 주 이내면 어느 정도 괜찮지. 너도 나도님 지금 비트코인 사도 되냐고요? 비트코인 사도 되는지 너도 너도 모르고 나도 모르는데 그걸 누구한테 물어봐 지금 코인이슈 방송 와가지고. 응? 지금 비트코인 사도 되는지 모르죠 저도. 지금 비트코인 사가지고 올라가면 너도 나도님이 잘한 거고 떨어지면은 욕하실 거잖아. 저는 욕먹기 싫어요. 저 시월 일일부터 잔소리 안 하고 좀 좋게 착하게 살기로 어? 다짐했거든요. 두 번째 흔들렸습니다. <laughs> 어, 지금 시월 일일 지금 제가 다짐하고 나서 사십칠 분 만에 지금 두 번째 흔들렸어요. 음. 자, 봅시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셧다운 때문에 걱정한다. 단기적으로 괜찮다. 하지만 이게 중장기적으로 간다. 끌고 간다 그러면 무너진다. 흔들린다. 그럼 여러분들 흔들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너도 나누님한테 말씀해 주세요. 셧다운이 장기적으로 흘러가면 너도 나도님한테 말씀 주세요. 뭐 해야 돼요? 그때는 비트코인 사도 되나요? 물어볼 때가 아니라 너도 나도님 미친 듯이 들어가야지. 너도 나도 다 사야지. 응? 이해되셨죠? 셧다운 때문에 흔들리거나 조금 빠지면 너도 나도 사는 겁니다.